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65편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기독교는 찬양의 종교라 할 만큼 찬양을 많이 합니다. 시편 65편에서도 다윗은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라고 고백합니다. 1절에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라는 말씀이 하나님 시온에서 주님을 찬양함이 마땅한 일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좋은 일이 생기고 예배드릴 때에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늘 찬양하며 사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매일 찬송하며 사는가? 정말 마음 깊은 곳에서 진정한 고백의 찬양이 나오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다윗은 풍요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9절에서 13절까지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이 부분을 읽으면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풍성한 수확을 거두었으니 다윗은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하겠지. 그런데 내 형편은 그렇지 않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풍성한 수확을 거두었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몇 가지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3절입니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다윗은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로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찬양하고 있습니다. 5절에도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라고 말씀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 의지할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중에 이 은혜, 죄를 용서받은 은혜, 구원의 은혜를 받지 못한 분이 계십니까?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받은 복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섭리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6절과 7절에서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씨를 뿌리고 바다에서 수고를 해도 바다가 덮치고 강물이 넘치면 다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진정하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8절에도 땅끝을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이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아침을 허락하심으로 태양빛을 주시고 저녁이 되게 하심으로 모든 만물을 자라나게 하셨습니다. 9절에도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보호하시고 물을 공급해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예비하셨기 때문에 열매를 거둘 수 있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구원의 하나님, 모든 땅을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예비하심으로 응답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풍성한 수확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수확을 많이 거두었다고 많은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수입이 넘치는데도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모든 것이 자신의 능력과 지혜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너무 많습니다. 진정으로 감사할 대상이 하나님인 것을 잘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찬양이 다른 겁니다. 내 삶의 모든 이유, 내 삶의 모든 원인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구원받은 성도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때에도 찬양이 나옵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환경 속에서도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위해 예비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욥이 그랬습니다. 재산을 다 잃고 자식까지 다 잃어버렸어도 그는 고백했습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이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이니다. 욥의 찬양은 하나님 때문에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났기에 그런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확실히 알기 때문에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실 겁니다. 또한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환경과 여건을 새롭게 하시고 바꾸시고 변화시켜 주실 겁니다. 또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응답의 하나님이십니다. 메마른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삶의 고랑고랑마다 예비하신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모든 것을 평평하게 하시고 싹이 나게 하시고 복을 주시고 열매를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12절 말씀처럼 우리의 삶을 기쁨으로 띠띠울 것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을 찬양하고 고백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위해 예비하시는 하나님이 고백되어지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풍성한 수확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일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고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옵소서. 그래서 찬양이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